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인사드리는 유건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자, 이번 시간에도 샌드박스에 대해서 분석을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1240분이 입장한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카톡방에는 꼭 봐야 되는 시황부터 시작해서 해외 주요 뉴스들, 단타로 먹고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공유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좋은 결과를 차근차근 쌓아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들도 카톡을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대응을 하고 답변을 해드리고 있으니 본격적인 반등이 보여지고 있는 10월 시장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화면 아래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 문자 남겨주시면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재 가격적인 부분만 놓고 본다면 저점을 한번 이탈했다가 횡보를 해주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런데 저는 이러한 모습 자체가 조금 심적으로는 아쉽지만 그래도 이거 반등을 할 수 있는 만한 추가적인 뉴스가 꾸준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기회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떠한 부분 때문인지 하나씩 디테일하게 살펴본다면 일단 첫 번째, 최근에 댐레이더에서 이 디센트럴랜드와 샌드박스에 일일 활성 사용자 집계를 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숫자를 보게 된다면 38명, 522명 수준으로 굉장히 낮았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는데, 근데 요거 잘못된 집계 방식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내용이 후속으로 나오면서 댐레이더 다시 이거 집계 다시 하겠다라고 의견을 밝혔습니다. 자, 그러면 이 숫자는 도대체 무엇이냐? 이걸 살펴보게 된다면 플랫폼에 로그인한 사람들은 맞는데 실제로 로그인을 한 다음에 거래를 참여한 사람들이 이 522명이었다라는 겁니다. 그것도 하루 종일 이 거래를 한 사람이 522명이 아니라 동시에 거래를 한 사람이 522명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야, 이거 생각보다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는 나쁘지 않게 이 생태계가 활성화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물론 전성기 대비를 해봤을 때 이 많이 약해진 건 사실이죠. 그렇지만 실제로 돈을 쓰는 사람들이 이렇게 순간 522명 동시에 쓴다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 실제로 이제 하루 왼종일 쓰는 사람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에는 훨씬 더 높은 숫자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이러한 부분은 샌드박스가 가격적인 부분으로 버텨주는데 매우 긍정적인 시그널이 되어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이러한 상황 속에서 생태계가 확장을 하려는 이 메타의 하드웨어 기기, 이 VR 같은 경우에는 이 10월달 말에 얼마 안 남았죠. 앞으로 한 2에서 3주 뒤면은 출시가 될 예정이고, 이 중국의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이 하이엔드는 미국의 업체들이겠지만 이들은 저가 중형 제품들을 계속해서 시장에 출시를 하면서 이 점유율을 확대를 하려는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효과가 어떻게 만들어질 수 있냐? 외형의 확장. 그러면 지금 샌드박스 굉장히 괜찮은 이용자 숫자들이 계속 이용을 해주고 있는데 여기에 사람들이 끼어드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야, 점유율 확실하게 유지를 하면서 돈 벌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런 만큼 샌드박스 지금 나쁘지 않다, 괜찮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위치 아래에서 횡보하고 있다라고는 하지만 지금 머리부터 발끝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물론 지금이 무릎이다라는 100% 장담은 없어도 그래도 얼추 무릎에서 발목 사이 혹은 발바닥 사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준비는 할 수는 있겠죠. 자, 그러면 이왕 빠지는 거 이제 얼마 안 빠질 거예요. 그러면 이제 시간을 조금 더 들여가지고 여러분들이 반등 요거 나왔을 때 수익으로 연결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 약간 더 빠질 수 있어도 결국에 지금 위치는 돌파할 가능성이 높은 자리라서 이왕 손실을 보고 있는 상황이라면 여기서 손절을 하는 것보다는 버텨갖고 나중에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졌을 때 수익으로 전환하는 게 훨씬 더 올바른 방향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것이죠. 저 역시도 여러분들께 추가적으로 도움이 되기 위해서 후속 영상을 통해서는 물론이거니와 추가적으로 카톡방을 통해서도 이런 정보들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제 영상 보시고 카톡 보시고 여러분들이 향후에 매매를 진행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단 1%라도 좋은 결과물로 연결을 시켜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고 숫자 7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헤데라 코인 84원에 목표 8% 보시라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냐? 당일날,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90원 이상 올라가면서 최소 8% 이상 전부 수익을 보셨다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추천을 드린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헤데라는 하이브 계열의 코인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하이브가 올라간 다음에 떨어지면 순환매의 시작으로 이 헤데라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어제 빠르게 여러분들께 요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 실제로 수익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현재 시장에는 이 헤데라처럼 수익을 보고 먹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7 여러분들께서 문자를 남겨주신다면 어제 이 헤데라처럼 급등 나올 수 있는, 짧게 단타로 먹고 나올 수 있는 코인 추천 문자를 무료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시장이 되게 좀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죠. 몇몇 알트코인들은 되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정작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지금 시장의 방향성에 대해서 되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럴수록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기본부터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 결국에 기본, 그러니까 수급과 차트 그리고 뉴스를 보게 되면 거기에 향후 방향성을 보여주는 힌트가 전부 들어있거든요. 그렇기에 제가 정확하게 몇 월 며칠 몇 시에 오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같이 한번 고민을 해보면서 현재 큰 흐름, 이 기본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에 대해서는 같이 한번 머리를 싸매고 고민을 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으니 제가 드리는 이런 정보를 바탕으로 조금이라도 편하게 한번 매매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화면 아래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현재 1240분이 입장한 이 무료 카톡방 입장할 수 있는 문자 링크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오늘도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는 유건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